BQCC 칠 인치 자동차 라디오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다양한 스마트폰과의 호환성이 뛰어나고 칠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으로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설치는 정말 간편합니다. 제공된 지침만 따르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. 고해상도 천이십사 곱하기 육백 화면 덕분에 비디오와 게임을 선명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점에 대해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었고 특히 음악 감상이나 앱 탐색에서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하지만 일부 사용자는 무선 연결 시 문제를 겪기도 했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블루투스 재설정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차량의 새로운 멀티미디어 경험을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. 범용 호환성 덕분에 애플과 안드로이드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하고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을 차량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십 점 이육 인치의 고화질 디스플레이는 영상과 음악 탐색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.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케이블 없이도 스트리밍이 가능해 더욱 편리합니다. 전반적으로 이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며 자동차에서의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일 점 삼 인치 자동차 미러 포케이 대시보드 디브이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다양한 기능이 가득 차 있어요. 특히 전면 팔 엠피와 후면 사 엠피 카메라를 통해 포케이 해상도의 비디오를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터치스크린이 직관적이라 조작하기 쉽다고 합니다. 그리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덕분에 스마트폰과의 연결도 매끄럽고 블루투스 음질 또한 훌륭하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. G 센서 기능도 있어 사고 발생 시 중요한 영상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일부 사용자는 후면 카메라에서 약간의 열 발생을 언급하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는 것이 공통된 의견입니다. 다양한 언어 지원과 와이파이 연결로 실시간 영상 확인도 가능하니 정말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